그리고 끝으로 자랑스러운 화물연대 충북지역본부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. 먼저 화물연대 충북지역본부 유수랑 본부장 동지 모시고 힘찬 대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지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이런 걸 주는데 참 저희들은 안 어울릴 것 같네요. 어쨌거나 우리가 택시도 그렇고 버스도 그렇고 기차도 그렇고 하다못해 대리운전도 물가 인상률에 맞춰서 따박따박 기본 요금이 정해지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대한민국에 발통 달린 건 다 기본 요금이, 적정 요금이 정해졌는데 우리 화물차만 제자리 걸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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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뒷걸음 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래서 안전운임이 필요하지 않나는 생각을 하시고요. 하고 저는 있습니다. 오늘 뭐 집회하긴 날씨는 좋은 것 같습니다. 멀리 청주에서, 음성에서, 진천에서, 충주에서, 또 저 멀리 수도권에서, 또 제천에서 한 걸음에 달려오신 동지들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. 또한 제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화물연대 충북지역본부장 이순홍입니다. 힘찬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쟁! 머리가 나쁜 관계로 이거 좀 보겠습니다. 동지들, 안전운임이란 화물노동자의 가적과 가속과 가로를 막아 도로 안전 화물차 운송비를 안정화시키자고 문재인 정부 때 입법화되었다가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일몰되었습니다. 윤석열 정부는 아직 삼 년밖에 안 된 거 어떤 통계도 안 나왔는데 아무 필요 없다고 없앴는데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 도로 안전에도 안전운임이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. 윤석열 정부는 안전운임 때문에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되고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화물차의 생명줄인 안전운임 없애버렸습니다. 아니, 없앤 게 아니라 생명줄을 잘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시멘트는 안전운임 품목이고 제천, 영월, 단양 대한민국 시멘트 산업의 최대 생산지입니다. 제천에는 카고차를 포함해서 비시티까지 수천 명의 시민의 가장들이 그들의 가족을 위해서 시멘트를 운송하고 그 운송비로 생활하고 있습니다. 또 이천, 여기 비시티 동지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. 이천이십 년, 이 년, 삼 년, 이십삼 년 시멘트 값이 많이 올랐습니다. 그러나 운반비는 내렸죠. 그래도 운반비 때문에 죽겠다고 그럽니다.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입니다. 시멘트 회사에게 외쳐봅니다. 욕심부리다 배 터져 죽지 말고 같이 살자. 최소한 창업한 지 오십 년이 넘은 회사입니다. 반세기가 넘는 기업답게 앞으로는 가오 있게 사회적 의무를 다하고 살았으면.
연말이 돼서는 우리 일, 그 일벌제마저 폐지해서 안전운임제를 없었던 것처럼 만들어 버렸습니다. 당연히.